승무패 이십구 회차 현미경분석 일 부 첫 번째 경기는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입니다. 저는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통계적인 부분은 화면을 멈추셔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롱 코멘트 분석 내용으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주포 공격수 아이반 토니 선수가 출전 정지로 인해서 이번 경기 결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니 선수가 팀 내 최다골인 리그 스무 골이나 넣고 있는 에이스 공격수이기 때문에 이 토니 선수가 빠지는 것은 브렌트포드의 공격력 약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브렌트포드로서는 고무적인 것이 올 시즌 토니 선수가 결장을 했었던 프리미어리그 세 경기에서 아직까지 패배가 없었습니다. 이 승 일 무로 토니 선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토니 선수의 공백을 잘 메우면서 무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니 선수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세 경기가 결장이 됐었는데, 이 노팅엄 원정에서 브렌트포드가 이 대 이 무승부, 리버풀과의 홈경기에서 삼 대 일 승리, 그리고 지난 주말에 있었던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도 토니 선수가 결장이 됐었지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 토니 선수의 공백을 굉장히 잘 메우고 있는 이 브렌트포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지금 표시를 해둔 두 명의 공격수가 있는데, 토니 선수가 빠진 상황에서 이 요아네 위사와 음베우모라는 공격수가 브렌트포드의 최전방 공격을 책임지고 있는데, 이 공교롭게도 위사 선수와 음베우모 선수가 토니 선수가 빠졌던 세 경기에서 나란히 세 골씩 넣으면서 두 선수가 총 여섯 골을 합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토니 선수가 빠진다고 해서 토트넘의 단통 승리를 가져가기에는 조금의 리스크가 있다는 점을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중 한폴만패 분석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양팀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비슷한 점이 상당히 많은데, 이 세트피스 득점도 열다섯 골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것이 브렌트포드와 토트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최근에 세트피스에서의 정교함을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브렌트포드가 이 코너킥이나 프리킥뿐만 아니라 스로인 상황에서도 변수를 잘 만들어내는 등 확실히 세트피스에서의 날카로움과 다양성은 브렌트포드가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확실히 시즌 초반에 세트피스 공격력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세트피스로는 브렌트포드가 재미를 볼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본적으로 토트넘은 홈에서 성적과 경기력이 상승이 되는 팀이고, 반대로 브렌트포드는 원정에서 성적과 경기력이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토트넘이 홈발을 받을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브렌트포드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무승부가 무려 열네 번으로 가장 많은 무승부를 캐고 있는 무자비 면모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 브렌트포드의 무승부 정도는 충분히 가져가 봄직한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역습 실점이 올 시즌 여섯 골이나 되는데, 브렌트포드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역습 득점이 여섯 골로 역습 한 방이 날카로운 팀이기 때문에 음베우모와 위사 선수를 앞세운 빠른 역습 한 방으로도 브렌트포드가 토트넘을 괴롭히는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이반 토니 선수가 결장을 함에도 불구하고 무승부 정도의 이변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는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지로나 대 비아레알의 경기인데 승무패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모두 핵심 자원들의 결장이 굉장히 많은 경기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승무패 어디로 튀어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핵심 중앙 미드필더인 로메오 선수와 플레이메이커 가르시아 선수가 각각 징계와 부상으로 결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지로나의 에이스 공격수인 카스테야노스 선수가 직전 소시에다드 원정에서도 발목 부상 여파로 결장이 됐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다만 지로나 입장에서는 지난 비아레알과의 일 차전 맞대결에서도 이 카스테야노스라는 에이스 공격수가 없는 상황에서 비아레알과 끈적한 승부를 보여주다가 후반 막판 추가 시간에 페널티킥으로 극장골을 내주면서 아쉽게 영 대 일로 패배를 당했었기 때문에 카스테야노스 선수가 없음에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던 지로나라는 점에서 충분히 홈에서 저력을 보여줄 만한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직전 소시에다드 원정에서도 지로나가 카스테야노스 선수 없이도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는 저력을 보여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로나라는 팀은 라리가에서 크로스 정확도가 사 등을 달릴 정도로 기본적으로 측면 공격력이 매우 강력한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비아레알 같은 경우에는 라리가에서 제공권이 뒤에서 두 번째로 좋지 못할 정도로 높이에 상당한 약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비아레알 팀 내에서 가장 제공권이 뛰어난 중앙 수비수인 이 파우 토레스 선수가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지로나가 측면에서 올리는 양질의 크로스를 막아냄에 있어서 비아레알 수비진이 상당히 고전할 수도 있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아레알의 주전 수비수인 토레스 선수가 징계로 빠지는 가운데 최근에 베테랑 수비수 알비올 선수마저 부상 여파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알비올 선수까지 이번 경기 또다시 결장이 된다면 비아레알이 주전 중앙 수비 자원들의 공백이 상당히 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지로나의 주포 공격수 카스테야노스 선수가 깜짝 복귀를 할 수만 있다면 이 카스테야노스 선수가 신장이 백칠십팔 센티미터로 이 공격수 치고는 작은 신장이지만 그 작은 신장에 비해서 헤딩 능력이 매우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중앙 수비수들이 빠지는 비아레알을 상대로 지로나 특유의 양질의 크로스 그리고 카스테야노스 선수의 뚝배기 헤딩 한 방이 터지는 패턴도 그려볼 수 있는 지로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아레알 같은 경우에는 중앙 수비 자원뿐만 아니라 핵심 중앙 미드필더인 파레오 선수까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비아레알 역시 중원 쪽에 전력 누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비아레알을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최근에 비아레알의 공격 자원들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격수 이 잭슨 선수가 굉장히 좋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 측면 자원 피노 선수와 이선 자원 바에나 선수 역시 골 감각이 괜찮기 때문에 비아레알도 특유의 공격력을 여전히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지로나 상대로 압도적인 천적 면모가 있는 비아레알이라는 점에서 상대 전적의 우위까지 있는 비아레알이고 유럽 대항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비아레알의 순위권이기 때문에 동기부여 역시 비아레알이 전혀 밀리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지로나는 기본적으로 홈에서 성적과 경기력이 상승하는 팀이고 비아레알은 원정에서 성적과 경기력 기복이 상당히 심한 팀이기 때문에 지로나가 충분히 홈발을 받을 만한 경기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무패 어디로 튀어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경기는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는 본머스 대 맨유의 경기인데 본머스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본머스는 이미 남은 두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일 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다소 떨어질 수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흐름 역시 본머스가 리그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 이 연패를 당하면서 확실히 일 부 리그 잔류가 유력해진 이후부터는 다소 집중력과 경기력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본머스의 득점원이라고 할 수 있는 솔랑키 선수와 빌링 같은 자원들의 골 감각이 주춤하고 있고 측면 자원 테버니어 선수 역시 또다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본머스가 공격력이 조금은 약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맨유는 아직까지 치열한 챔피언스리그 티켓 순위 경쟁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맨유가 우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맨유가 부상으로 이탈이 됐었던 중앙수비수 바란 선수가 직전 울버햄튼전에서 복귀전을 치렀는데 이 바란 선수가 들어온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바란 선수와 리산드로 선수가 모두 부상으로 아웃이 되면서 맨유의 왼쪽 측면 수비수인 루크쇼 선수가 이 제 포지션인 측면이 아니라 중앙 수비 포지션을 소화를 했었는데 바란 선수가 복귀가 됐기 때문에 루크쇼 선수 역시 원래 포지션인 왼쪽 측면에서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조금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선수단 피지컬이 뛰어난 편이고 제공권도 맨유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장신 수비수 바란 선수의 복귀는 여러모로 맨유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맨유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에서 상당히 고전 중인데 최근에도 리그 원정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사 패 상당히 저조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리그 열여덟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가 딱 다섯 경기밖에 없을 정도로 원정에서는 홈보다 실점이 무려 스물다섯 골이나 증가가 되는 수비적인 약점이 있는 맨유이기 때문에 본머스 쪽 이변을 노려보실 분들은 이러한 맨유의 원정 고자 면모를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것은 본머스의 세트피스 실점 통계인데 본머스가 세트피스 실점이 무려 스물한 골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세트피스 실점을 하고 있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맨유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세트피스 득점이 네 골로 가장 적은 팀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역시 본머스에게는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직전 맞대결에서는 맨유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카세미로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낸 바 있기 때문에 맨유도 충분히 본머스를 상대로 바란까지 복귀한 상황에서 세트피스 한 방을 살려봐야 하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아무리 본머스가 일 부 리그 잔류 확정으로 동기부여가 떨어진다고는 하지만 맨유가 원정 경기에서 굉장히 기복이 심하다는 점과 실점이 비약적으로 늘어난다는 점을 고려를 한다면 오히려 부담감이 없는 본머스가 고춧가루를 뿌릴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유가 본머스 상대로 최근에 상대 전적에 압도적인 우위가 있지만 맨유의 주포 공격수 래시포드 선수가 최근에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골 감각이 다소 떨어져 있는 점 역시 리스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맨유의 최대 강점 중 하나가 바로 카운터 어택, 역습인데 역습으로만 올 시즌 아홉 골을 넣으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역습 공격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맨유인데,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 라인 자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뒷공간이 잘 나오지 않는 팀이고, 이 많은 실점에 비해서 역습 실점은 통계적으로 삼 실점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맨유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역습까지 살아나지 않는다면 이 경기는 의외의 이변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본머스 쪽 이변을 노려보실 분들은 이러한 분석 내용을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경기는 본머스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는 풀럼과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인데 풀럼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폴 추천으로는 승패로 갈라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장점도 비슷하면서 동기부여도 딱히 없는 두 팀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사실 어디로 튀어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장점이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풀럼과 크리스탈 팰리스가 측면 공격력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강점의 결이 조금은 다른 것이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풀럼 같은 경우에는 경기당 평균 크로스 횟수가 이십 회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크로스를 활용하는 팀이고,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십육 회로 측면에서 크로스를 자주 올리는 팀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풀럼은 측면에서의 크로스 패턴이 강점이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크로스보다는 선수들의 측면 개인 돌파가 좀 더 뛰어나다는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양팀 모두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한방 공격력도 굉장히 뛰어난데 이 풀럼이 세트피스 득점이 열두 골, 크리스탈 팰리스가 열 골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두 자릿수대의 세트피스 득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차전 맞대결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일찌감치 두 명이나 퇴장을 당하면서 풀럼에게 영 대 삼 완패를 당했는데 당시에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감독이 바뀌기 전이었고 주전 중앙 수비수인 게이 선수가 결장을 했었다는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직전 맞대결 결과만 보고 풀럼 쪽만 믿기에는 현재 크리스탈 팰리스가 경기력적으로 전혀 다른 팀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직전 맞대결에서 풀럼의 공격수 미트로비치 선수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일 골 일 도움 굉장히 맹활약을 했었는데 이 때마침 미트로비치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 징계 복귀를 해서 득점포까지 가동을 했기 때문에 풀럼에게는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호지슨 감독 부임 이후에 크리스탈 팰리스가 상승세를 타고는 있지만 확실히 원정 경기에서는 네 경기 이 승 이 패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원정에서 이 연패를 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또한 호지슨 감독 체제에서 원정 이 승을 거둔 팀이 이 꼴찌가 확정이 된 사우스햄튼과 강등권인 리즈전이었기 때문에 원정에서는 다소 경기력의 기복이 여전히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투폴 추천으로 크리스탈 사이드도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최근에 풀럼 원정에서는 이 연승으로 강했던 면모가 있고 현재 양팀의 동기부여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력을 고려를 했을 때 풀럼 쪽에 다소 높은 배당까지 고려를 하면 이 크리스탈 사이드 구매율이 너무 낮은 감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크리스탈 팰리스 사이드도 노려볼 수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사 번 경기는 풀럼의 단통 승리로 가는데 투폴 추천으로는 승패로 갈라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는 리버풀과 아스톤 빌라의 경기인데 리버풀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역습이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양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버풀이 역습 득점으로만 일곱 골을 넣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역습 한 방이 굉장히 강력하고 아스톤 빌라 역시 역습으로만 네 골을 넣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역습의 강점이 있는 두 팀의 맞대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원체 전방 압박 라인이 높다 보니까 수비 뒷공간을 많이 노출하는 약점이 있고 올 시즌 상대의 역습으로만 오 실점을 당하고 있는 리버풀이기 때문에 빌라의 역습이 통할 가능성이 있고 빌라 같은 경우에도 역습 실점이 세 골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빌라 역시 압박을 가하다가 리버풀의 퀄리티 있는 역습으로 실점을 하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리버풀에게는 역습 외에도 세트피스라는 한방이 빌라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세트피스 득점이 무려 열일곱 골로 가장 많은 세트피스 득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스톤빌라 역시 세트피스 득점이 열 골로 나쁘지 않은 세트피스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문제는 아스톤빌라가 세트피스 실점이 열세 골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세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이 세트피스 수비가 상당히 불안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이 에메리 감독 부임 이후에 리버풀과의 첫 맞대결에서 빌라가 일 대 삼으로 패배를 당한 바 있는데, 당시에도 코너킥 세트피스로만 리버풀에게 두 골이나 실점을 당했던 아스톤 빌라이기 때문에 최근에 날이 서 있는 리버풀의 세트피스 한 방이 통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 시즌 리버풀이 홈구장 안필드에서는 패배가 딱 일 패밖에 없을 정도로 십삼 승 사 무 일 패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반대로 빌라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성적과 공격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리버풀이 충분히 홈발을 받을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또한 양팀의 주포 공격수의 컨디션 역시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 선수가 최근에 리그 열 경기 팔 골 삼 도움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리그 일곱 경기 오 골 삼 도움 킬러 면모까지 있기 때문에 이 와킨스 선수가 최근에 다섯 경기 무득점으로 주춤하고 있는 빌라보다 최전방에서의 골 결정력 역시 리버풀이 다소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홈팀 리버풀이 연승 행진을 이어갈 만한 조건이라고 생각은 되는데, 아스톤 빌라 쪽 이변을 노려보실 분들은 이 통계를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와킨스라는 빌라의 주포 공격수가 최근에 리그 다섯 경기 무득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버풀을 상대로 이 와킨스라는 빌라의 공격수가 다섯 경기 오 골 일 도움으로 상당히 리버풀 킬러 면모가 있는 공격수이기 때문에 이 귀신같이 빌라의 와킨스가 리버풀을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할 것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충분히 이변의 근거가 될 만한 데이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 번 경기는 리버풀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는 울버햄튼과 에버튼의 경기인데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미 승점 사십 점을 확보를 하면서 남은 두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프리미어리그 잔류를 확정한 울버햄튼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다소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일 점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치열한 생존 경쟁을 펼치고 있다는 점에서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에버튼이 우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홈 경기에서 굉장히 성적이 좋은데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홈 경기 성적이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홈에서 최근에 사 연승을 포함해서 아홉 경기 칠 승 이 패 극강의 홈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울버햄튼이기 때문에 이 제 아무리 일 부 리그 잔류가 확정이 됐다고는 하나 울버햄튼이 홈에서 고삐를 늦출 것이라고는 전혀 그려지지가 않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리미어리그에서 네 번째로 홈발을 많이 받는 울버햄튼이기 때문에 충분히 울버햄튼이 홈발을 받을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원정에서 여섯 경기 일 승 삼 무 일 패로 나름대로 선방을 하고 있는 흐름이고, 특히나 가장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강호 브라이튼을 상대로 오 대 일 대승을 거두는 이변을 일으켰기 때문에 확실히 에버튼 역시 원정에서도 강등 버프를 조금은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최전방 공격수 칼버트 루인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공격에서의 짜임새가 확실히 생겼고, 측면 에이스 자원인 맥닐 선수의 컨디션도 괜찮다는 점과 미드필더 두쿠레 선수의 변칙적인 공격 가담이 효과를 보면서 상당히 고무적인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에버튼이 홈에서 울버햄튼에게 일 대 이로 패배를 당했지만 후반 추가 시간 극장골로 패배를 당한 것이고, 당시에는 에버튼의 감독이 램파드 감독 체제여서 상당히 수비적으로나 상대의 역습의 취약점을 드러내던 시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에버튼이 지금은 션 다이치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는 확실히 체급이 비슷한 팀들을 상대로는 끈적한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공격력이 상당히 빈곤한 팀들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팽팽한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이 가장 적은 팀이고 에버튼은 뒤에서 세 번째로 득점이 적은 팀인데, 최근에 공격적인 측면만 놓고 보면은 세트피스에서의 한방, 그리고 최근 에버튼이 칼버트 루인, 맥닐, 두쿠레, 이워비 같이 득점원이 조금은 다양해진 면까지 고려를 한다면 에버튼이 원정에서 승점 일 점 이상 정도는 가져갈 수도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울버햄튼의 압도적인 홈발을 고려를 한다면 이 경기는 승패로 갈라볼 수 있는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육 번 경기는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마지막 경기는 칠 번 경기로 들어온 빌바오와 알씨 셀타비고의 경기입니다. 저는 과감하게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최근에 양팀이 하락세에 빠져 있는데 골 결정력이 발목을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리그 네 경기 일 무 삼 패 과정에서 득점이 두 골로 저조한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고, 셀타비고 역시 리그 여섯 경기 일 승 오 패 과정에서 득점이 두 골밖에 없을 정도로 상당히 빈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팀의 주포 공격 자원들의 부진이 큰 원인인데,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공격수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가 리그 다섯 경기 한 골로 주춤하고 있고, 셀타비고 또한 에이스 아스파스 선수가 삼월 A매치 이후에 리그 여덟 경기 무득점 침체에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양팀의 또 다른 주포 자원들인 빌바오의 산세트 그리고 셀타비고의 베이가 선수 역시 나란히 리그에서 아홉 골을 넣은 자원들인데, 이 선수들 역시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골 감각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주포 자원들의 골 결정력 저하에 따른 하락세라는 공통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일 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하지 못한 상황이고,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는 유럽 대항전 티켓 경쟁이 조금은 어려워졌기 때문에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셀타비고가 다소 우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셀타비고와 빌바오의 올 시즌 첫 맞대결 장면인데, 이렇게 셀타비고가 롱볼을 활용해서 빌바오의 수비 뒷공간을 효율적으로 공략을 하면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비아레알을 상대로도 빌바오가 높은 압박을 가져가다가 직전 경기 일 대 오로 대패를 당한 것처럼 빌바오라는 팀이 이 수비 뒷공간을 많이 노출을 하기 때문에 이 롱볼이나 스루패스 한 방에 허무하게 뒷공간이 뚫리는 수비적인 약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셀타비고가 최근에 빌바오를 상대로 일곱 경기에서 사 승 이 무 일 패 상대 전적의 우위가 있는데, 이렇게 빌바오의 수비 뒷공간을 롱볼이나 스루패스를 통해서 공략을 하는 장면이 상당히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셀타비고가 이번에도 빌바오가 특유의 전방 압박으로 라인을 끌어올릴 때 효율적인 롱볼로 뒷공간을 공략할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셀타비고가 까르발랄 감독으로 교체가 된 다음에 빌바오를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셀타비고가 빌바오의 약점을 공략할 만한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또한 셀타비고의 에이스 아스파스 선수가 최근에 리그 여덟 경기 무득점 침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빌바오를 상대로는 이 아스파스 선수가 굉장히 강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그 열여섯 경기 구 골 일 도움으로 빌바오 킬러 면모가 있는 아스파스 선수이기 때문에 직전 맞대결에서도 아스파스 선수가 결승골을 넣은 만큼 귀신같이 아스파스 선수가 부활을 해준다면 셀타비고가 충분히 반전을 할 수 있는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홈 빌바오를 믿지 않는 이유는 빌바오가 경기력에 비해서 특히나 홈에서 골 결정력이 떨어지는 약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fail to score, 득점에 실패한 통계인데 빌바오가 홈 경기에서 무려 아홉 경기나 무득점에 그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경기나 무득점으로 끝났었던 홈에서의 빌바오이기 때문에 홈에서는 지금 카디스와 엘체보다도 무득점 경기가 많았었던 빌바오의 골 결정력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골 결정력 난조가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진다면 셀타비고가 최근에 빌바오에 대한 천적 면모까지 고려를 했을 때 아스파스 선수의 킬러 본능까지 나와준다면 빌바오 원정에서 쉽게 패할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올 시즌 패턴적으로 리그 사 연패가 없었다는 패턴적인 단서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셀타비고의 무승부로 과감하게 이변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칠억 사천만 원이 이월된 축구토토 승무패 이십구 회차 현미경분석 일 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이어서 이 부를 촬영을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